산행 중에 봄철에 맛볼 수 있는 오가피나무, 일명 오갈피라고도 합니다. 자, 오가피 나물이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오가피는 산삼처럼 오엽을 하고 있다고 오가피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은 산삼잎과 아주 유사합니다. 아직은 어, 나물로 채취하기는 아주 어리기 때문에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음, 산속에 자생하고 있는 아, 오가피나무. 아, 봄철 다가기 전에 기회가 된다면은 이 나무를 한번 먹어보시면은 좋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